로마서 산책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사도 바울 하면 떠오르는 첫 번째 이미지는 아마 이방인의 사도라는 이미지일 겁니다. 유대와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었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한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거든요. 로마서 십일 장에서 바울은 자신에게 붙여진 이방인의 사도라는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긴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자, 그러나 바울의 삶은 영광스럽지 않았습니다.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로 살면서 받았던 박해와 어려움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는데 제가 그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천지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자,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번번이 막아선 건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쫓아와서 방해를 하고 심지어 폭력과 위해를 가하기까지 했습니다. 오늘 본문인 로마서 십 장은 바로 그 유대인들에 대한 바울의 마음이 담겨 있는 본문입니다. 자, 일 절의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아멘. 자, 같은 본문의 새번역 성경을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 마음의 간절한 소원과 내 동족을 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내 기도의 내용은 그들이 구원을 얻는 일입니다. 자, 바울의 간절한 소원이 무엇이라고 나와 있습니까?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이었습니다. 자신을 그토록 박해하고 죽이려 했던 유대인들의 구원, 그것이 바로 바울의 소원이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의외고 또 놀랍지 않습니까? 그렇게 괴롭힘을 당하고 매를 맞고 욕을 먹었는데도 유대인들의 구원이 자기의 간절한 소원이다라고 또 기도의 제목이라고 말하는 이 바울의 고백. 자, 만약 여러분이 고의로든 실수로든 누군가를 아프게 하고 한번 누군가를 괴롭혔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어느 날 들려오는 소문이 내가 아프게 한 그 사람이 나의 구원에 대해 걱정하면서 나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된 겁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사람이라면 미안한 감정이 먼저 들겠죠. 그리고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미안함과 고마운 마음을 전하지 않겠습니까? 고의였건 실수였건 내가 아프게 한 것에 대해 사과하고 이런 나를 위해 기도해줘서 정말 고맙다고, 나도 앞으로 당신을 위해 기도하겠다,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 마땅한 인간의 도리죠. 자, 그런데요, 유대인들은 달랐습니다. 바울에 대한 미움과 증오를 거두지 않고 더 심하게 끝까지 바울을 괴롭히고 죽이려 했습니다. 바울은 심지어 로마서 구 장 삼 절에 보면 나의 동족과 나의 형제를 위해서라면 내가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져도 괜찮다라고까지 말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도 유대인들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런 바울의 말이 그들을 더 자극하고 불쾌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유대인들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한다는 건 현재 그들이 구원에서 멀어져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거든요. 이 사실이 유대인에게는 용납이 되지 않았던 겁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은 이방인들에 비하면 유대인들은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었거든요. 하나님을 위해 하는 일이나 그들이 드리는 헌금이나 드리는 기도는 이방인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매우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바울은 바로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유대인 너희는 구원에서 가장 먼 자라고 말하면서, 그래서 나의 간절한 소원은 나의 동족 너희들이 구원을 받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이 절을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아멘. 자, 바울은 지적합니다. 그들, 즉 너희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열심은 있다. 그러나 그 열심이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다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자, 유대인들은 이방인들보다 여러모로 꽤 괜찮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에 정통했던 바리새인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사두개인, 율법학자, 그리고 평범한 백성들까지 누구보다 하나님께 열심히 있던 민족이었죠. 할례를 행했고요. 육백십삼 가지나 되는 계명을 만들어서 어떻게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려고 애를 썼던 민족입니다. 인류 역사상 이토록 하나님께 진심인 민족이 있나 싶을 정도로 하나님께 열심을 냈던 유대인들이죠. 자, 이렇게나 하나님께 열심히 있었던 그들이 왜 이렇게 구원과 멀리 떨어져 버린 것일까? 바로 하나님께만 열심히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만.
자, 이어지는 삼 절을 보면 그 의미가 더 분명해지는데 우리 삼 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자, 지금부터 삼 분 집중이 필요합니다. 한번 같이 해보시죠. 자, 여러분, 하나님께 열심을 내는 것과 하나님의 열심에 관심을 갖는 것, 이건 우리말 단어로는 딱 한 단어밖에 차이가 안 나지만 그 의미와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자, 하나님께 열심과 하나님의 열심은, 벌써 졸리나요? 자, 하나님께 열심과 하나님의 열심은 별로 차이가 없는 말 같지만 엄청난 차이를 낳는 말입니다. 제가 설명을 이어가 볼게요. 자, 먼저 하나님께 열심은 그저 하나님이라는 대상을 정해놓고 그 대상을 향해서 내가 열심을 쏟는 것을 말합니다. 그분의 뜻이나 마음은 고려하지 않은 채 그저 내가 열심을 내는 행위 자체에 몰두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친구 여러분, 참으로 내가 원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가장 선한 것, 곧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나는 온 마음으로 그것을 원하며 늘 그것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께 대한 유대인의 열정이 참 대단하다는 사실을 기꺼이 인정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들의 모든 일이 본말이 전보, 전도되어 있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바로 세우는 이 구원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사업이며 그것도 대단히 번창하고 있는 사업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길거리 바로 맞은편에 자신들의 구원 판매점을 차려놓고서 요란스럽게 자신들의 물건을 팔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을 하나님에 걸맞게 대해드리지 않고 자기들 멋대로 다루어온 결과 이제 그들은 더는 내놓을 것이 없게 되었습니다. 자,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 대한 유대인의 열정을 바울도 인정합니다. 자, 그러나 문제가 무엇이죠? 하나님께 드리는 자기들의 맹목적인 열심 때문에 정작 하나님의 열심, 즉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얼마나 위대하고 대단하고 큰지를 그들이 깨닫지 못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열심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하나님께서 무엇에 열심을 내고 계시는지 하나님의 뜻과 마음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을 뜻합니다. 자신의 의를 위한 맹목적인 열심이 아니고 하나님의 열심을 이루기 위한 온전한 순종의 삶을 뜻하는 것이죠.
이런 삶은 하나님께만 열심을 내는 것으로는 결코 다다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때로는 하나님 뜻에 나의 뜻을 굽히기도 해야 하고요. 하나님의 열심을 이루기 위해 나의 열심을 조금 내려놓아야 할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 로마서 십 장 전체를 통해서 바울은 하나님의 열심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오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자에게 의, 즉 구원을 이루시는 것. 그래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바울이 유대인들의 잘못을 정확하게 꼬집을 수 있었던 이유는요, 바울 자신이 먼저 그렇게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삶도 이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의에 순종하기 전까지는 하나님께 대한 자기의 열심만을 쫓아서 살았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 바울은 자신의 삶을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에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유대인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자, 바울은 자신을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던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열심으로 아무렇지도 않게 사람을 괴롭히고 다치게 했죠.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을 보세요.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아멘. 자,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열심에 관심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이를 구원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의를 깨닫게 된 후에 바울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을 보세요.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자, 여러분 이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하나님께 대한 자기의 열심에 사로잡혀 있을 때는 사람을 아무렇지도 않게 폭행하고 죽였던 바울이지만 하나님의 열심을 깨닫게 된 후에 그는 사람을 살리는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열심에만 매몰되면 그 열심이 누군가를 찌르고 아프게 하지만 하나님의 열심은 너희를 위한 열심으로, 즉 다른 사람을 살리는 열심으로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자, 혹시라도 오해하실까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드리는 열심이 아예 필요가 없다는 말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 우리는 열심을 내야 합니다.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 예배도 드려야 하고 예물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또 마땅히 드려야 할 찬송과 경배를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열심히. 피조물 된 인간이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 도우시는 성령님께 열심을 내는 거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나의 열심은 반드시 하나님의 열심 안에서 행해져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의 표현에 따르면 올바른 지식 안에서 행해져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아무리 특심으로 하나님께 열심을 낸다고 해도 그것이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열심과 상관이 없다면 그 열심이 도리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꼭 그랬죠. 그들은 하나님을 자기들만의 하나님으로 소유하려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열심보다 우리 민족의 평화, 우리 민족의 구원에만 몰두하여서 모든 열심을 하나님께 쏟아부었던 겁니다. 나의 열심이 하나님의 열심과 어긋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기의 뜻을 꺾기보다는 도리어 하나님의 뜻을 꺾으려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 유대인들의 실수와 잘못을 반복하지 않을 수 있을까? 자, 이 질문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께 열심을 내는 사람들이잖아요. 이 주일 오후에 교회에 같이 모여서 우리의 시간과 마음, 심지어 예물까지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더욱 오늘 말씀에 우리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열심이 하나님의 열심 안에서 바르게 쓰임받을 수 있을까? 자, 고민하고 묵상하다가 한 가지 단어가 떠올랐는데요. 그 단어는 바로 여백이라는 말입니다. 여백. 이 여백이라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 종이 따위에 글씨를 쓰거나 그림을 그리고 남은 빈자리, 이것을 여백이라고 하죠. 한자로 남을 여자에 흰 백자를 써서 흰색 남은 부분을 뜻합니다. 자, 그런데 한 책을 읽다가 이 여백에 대한 매우 흥미로운 정의를 만나게 되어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여백사고라는 책에서 저자는 여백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여백이란 무언가를 쓰고 남은 공간이 아니라 쓰여있는 무언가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 일부러 남겨둔 공간이나 모든 것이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 넘치는 공간.
또 정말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 일부러 남겨둔 시간이나 힘을 의미한다. 바리새인을 비롯한 당대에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있었다라고 자부했던 유대인들, 누구보다 하나님께 열심을 내었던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꺾어버렸던 이유가 그들에게는 여백이 없었기 때문이 아닐까 하고 생각해 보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 대한 자기의 열심과 자기 의로 가득했던 그들에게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뜻이 들어갈 공간이, 그 틈이 그들에게는 없었던 겁니다. 즉 여백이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유대인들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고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해지는 것이지만 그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열심을 담아낼 만한 여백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과거부터 지켜왔던 율법과 할례에 집착했고 자기의 방식을 따르지 않는다면 그들이 누구이건 어떤 마음으로 하는 행동이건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도 제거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 스스로에게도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권면하고 싶습니다. 우리 안에 여백을 조금씩 늘려가 보면 어떨까 하는 권면입니다. 내 생각이 무조건 다 맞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지. 이건 옳고 저건 틀린 거야. 이러한 나의 열심으로 가득 찬 생각과 사고에서 이거 말고 다른 방법도 있을지도 몰라. 내가 틀렸을 수도 있어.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 있어. 라고 하는 그 여백이 조금씩 조금씩 넓어지기를 바랍니다. 그 여백이 나의 생각과 경험 너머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돋보이게 하는, 강조하게 하는, 드러나게 하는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앞서 소개했던 여백사고라는 책에서 저자는 여백에 대해서 또 이렇게도 정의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신의 힘만으로 완결시키지 않고 타인과 우연의 힘을 곱할 수 있는 장소, 그곳이 바로 여백이다. 저는 이 말을 다시 이렇게 바꿔서 읽었습니다. 자신의 힘만으로 완결시키지 않고 타인과 하나님의 힘을 곱할 수 있는 장소, 그곳이 바로 여백이다. 자, 이제 우리 다음 주면 가을 수련회를 갖게 됩니다. 자, 특별히 이번에는 로마서 산책이라는 주제로 함께 모이게 되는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번 수련회가 우리 삶에 여백을 만드는 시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올해 이 마지막 회장단이 아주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여백 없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 때문에. 아마 다음 주가 되면 여러분 깜짝 놀라실 수 있습니다. 맑은내 홀에 입장하시는 순간 여기가 숲속인가? 라고 하는 착각이 들 정도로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 로마서 산책이라는 주제가 생각할수록 괜찮더라고요. 산책은 천천히 걷는 것이죠. 다음 주 로마서라는 숲을 모든 속회가 함께 천천히 걷는 시간을 함께 가질 텐데요. 로마서의 말씀을 듣고 또 서로의 나눔을 들으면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여백을 조금씩 조금씩 넓혀가는 계기로 삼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또 당장에 해결해야 할 시급한 일들에 쫓겨 살던 우리의 조급한 걸음도 그날만큼은 멈춰 세워서 온 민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에 우리 모두가 귀를 기울여서 그 뜻과 마음에 우리의 걸음도 한번 맞춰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열심이 올바른 지식 가운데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이 세상에는 평화와 기쁨을 가져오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열심과 그 열심을 통해 얻어지는 정서적 안정이나 성취감만으로 만족했던 우리의 무지함을 고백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열심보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더 중요함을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의 전 존재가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넓으신 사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차별 없이 모든 사람의 주가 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뜻을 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늘 하나님과 가까이 거하는, 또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겸손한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